Tempus fugit, amor manet. 시간은 흘러도 사랑은 남는다. 로마에서 박사학위를 준비할 때 자료를 찾아 이 대학 저 대학 도서관을 헤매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러 도서관 가운데 성 안셀모 대학의 도서관은 작지만 조용하고 아늑해서 자주 찾았던 곳입니다. 안셀모 대학의 정문을 나오면 바로 몰타 공화국 소유의 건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건물 앞에는 늘 관광객들이 무언가를 보기 위해 길게 줄을 서 있었어요. 하루는 왜 수많은 관광객들이 매일 저 앞에 줄을 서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없는 어느 날 저도 그 건물 앞으로 갔습니다. 철문에 열쇠 구멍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에 눈을 대고 보니 그 작은 구멍으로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제가 본 것은 바로 바티칸 대성당이었어요. 그 열쇠 구멍이 있는 건물을 지나 아벤티누스 언덕을 넘어가면 중세시대에 지어진 산타 사비나 성당이 나오고 일만 평방미터 크기의 시립 장미 정원이 나옵니다. 이 장미 정원에는 장미뿐만 아니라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 오렌지 나무도 볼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이 정원이 좋았던 것은 로마 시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정원의 입구에는 오늘날 관광객들이 입장료를 내고 찾는 진실의 입이 있습니다. 이곳을 통과해야만 정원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곳에는 늘 한 명의 걸인이 지키고 있었어요. 그는 낮이나 밤이나 늘 술에 취해 있었는데 꼭 제가 갈 때마다 너 일본 사람이니? 하고 물었습니다. 제가 아니라고 대답해도 볼 때마다 일본 사람이냐고 물어요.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볼 때마다 똑같은 질문을 하니 어느 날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친구에게 욕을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 한참 갈등만 하다가 그날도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도 평소처럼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중간에 좀 쉬려고 정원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날도 제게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가 들릴 듯 말 듯 내뱉었습니다. Stultus es, 라틴어로 멍청한 X라는 욕입니다.
다행히 그는 제 말을 못 들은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멍청한 X는 그가 아니라 오히려 나였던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그 거리는 제가 매일 정원 입구를 지나갈 때 너 일본 사람이니? 라는 말이라도 걸어서 동전 하나라도 얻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의 말에 불쾌해할 뿐 단 한 푼의 동전도 내어준 적이 없습니다. 봉사가 필요한 순간 눈뜬 봉사로 있었던 것이죠. 상대방이 무엇을 필요로 하고 바라는지, 누군가의 가슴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모르는 저야말로 진정한 stultus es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글을 쓰고 있는 지금도 여전히 마음이 무겁습니다. 아직도 저는 그 상태에서 조금도 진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고 김수환 추기경님이 사랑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가는데 칠십 년이 걸렸다고 하였으니 나는 괜찮은 걸까 하며 잠시 위안을 삼아보지만 그것도 변명일 뿐입니다. 적어도 사람 사이의 일에서 오해나 오판이 없으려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사랑으로 무장한 통찰이 있어야 합니다. 그건 누구와 비교해서 남들도 그렇다는데 라며 적당히 합리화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요. Tempus fugit, amor manet. 시간이 흘러도 사랑은 남는다. 오래도록 stultus es로 남지 않으려면 멍청한 누군가가 겉으로 내뱉은 말 뒤에 숨은 가슴이 하는 말을 귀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나는 정작 사랑을 빼고 무엇을 남기려고 하는 것일까? 사랑이 빠지면 그 무엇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질까? 나는 무엇을 남기려고 이렇게 하루를 아등바등 사는가? 라티노 수업이라는 책의 저자 한동일의 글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성 아우구스티노는 사랑이 있는 곳에 사람도 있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사람이 있는 곳에 사랑도 있다. 사랑은 구체적입니다. 사랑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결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에 대한 사랑이 따로 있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하느님에 대한 사랑과 사람에 대한 사랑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사람을 용서하려 하고 사람을 이해하려 하고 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자 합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을 사랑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르크스나 마오쩌둥처럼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 한 사람, 단 한 사람만 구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 곧 이웃이 모든 사람입니다. 나의 마음을, 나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만큼은 한다. 그렇죠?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 자기에게 잘 대해주는 사람, 친절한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친절하게 똑같이 대해줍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만큼은 하는 겁니다. 우리의 행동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행동 기준은 많은 경우에 사람에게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말하고 어떤 태도를 취하고 어떤 표정을 짓고 어떻게 말하느냐에 내 태도가 결정이 됩니다. 그 사람이 나를 불쾌하게 대하면 나도 그 사람을 불쾌하게 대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라, 용서하라, 일곱 번씩, 일흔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셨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당신을 못 박는 자들을 용서하셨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셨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그분의 마음은 여전히 열려 있었습니다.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내 자녀들을 위해 울어라. 예수님은 마음을 결코 닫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마음을 미움에로 증오에로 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끝까지 온유하셨습니다. 온유하신 분. 우리 편에서 볼 때 그분은 한없는 손해를 보셨습니다. 우리는 조금의 손해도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한없는, 끝없는 손해를 보면서도 사랑하는 것, 온유한 것, 따뜻한 것, 용서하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첫째 가는 계명은 이것이다. 너 이스라엘아 들어라. 쉐마 이스라엘. 네 마음과 네 정성과 온 힘을 다해 주님이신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라. 먼저 주님이신 하느님을 사랑하고 찬미할 때, 그분께 마음을 열고 기도 드릴 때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사랑의로, 사랑의 실천회로 우리의 마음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기도합니다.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용서를 구합니다. 그리고 평화의 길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그래야 됩니다.
우리 모두 추구하고 걸어가야 할 길은 평화의 길입니다. 그 평화의 길은 용서, 사랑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화의 길을 보여주셨고 일깨워 주셨습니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우리가 평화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용서해야 됩니다. 미움과 증오애로 우리의 마음을 결코 열어서는 안 됩니다. 성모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메주고리에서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어떤 경우에도 증오심에로 미움에로 너희의 마음을 열지 말아라. 기도하여라. 그리고 너희들의 마음을 선으로 바꿔라. 그리고 착한 너희의 마음을 사람들과 나누어라. 아멘. 평화를 빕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마음에 주님의 사랑이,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물들이기를 바랍니다. 아멘.